자, 로율님들 여름 쇼핑 하울 쭈! 에르메스 주얼리부터 로저비비에 구찌, 그리고 자라의 옷들까지, 제가 만든 샌들까지 오늘 아주 탈탈탈탈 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첫 번째로 에르메스에서 제가 주얼리를 샀는데 우리 인스타그램도 팔로우하고 계신 로율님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명품치고는 그래도 꽤 괜찮은 가격에 이 에르메스 실버 목걸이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 진짜 골드, 다이아몬드 이런 것도 좋긴 한데 뭔가 평소에 너무 dressy하지 않게 캐주얼하게 할 수 있는 목걸이도 있었으면 좋겠다. 제가 몇 년 동안 한 번도 빼지 않고 하고 다녔던 까르띠에 다이아몬드 목걸이 있었잖아요. 그 제품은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잘 때나 샤워할 때나 계속 끼고 있으면 되는 기본 디자인이었잖아요. 그거 말고 뭔가 약간의 변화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약간은 특별한 디자인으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랍이 되어 있는 형태. 그리고 여러 가지를 해보니까 그냥 이렇게 동그란 펜던트가 가장 무난하고 부드러워 보이면서 예뻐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버가 백금보다 컬러가 훨씬 더 화이트해요. 물론 변색이 되긴 하지만 약품이나 이런 것들로 관리를 잘 해줘야 되기도 하겠고, 백화점에 가서 매장에 잠깐 맡기면 또 금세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꽤 시간 걸리나요? 어떤가요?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실버 제품은 제가 티파니앤코 거를 많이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꽤 그래도 금방금방 해주셨던 것 같거든요. 아닌가? 세척만 그랬나? 이야기 나온 김에 이렇게 티파니앤코, 까르띠에, 티파니앤코 이 두 가지가 실버입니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해보니까 퀄리티가 좋은 실버 제품 너무너무 잘하고 다니고 부담도 없으면서도 은근히 매력이 있어요. 플래티넘보다 색깔이 밝아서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분이 좋아. 다음 에르메스 스카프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 스카프를 구매한 이유는 이거 자세히 보면 너무 재밌거든요. 그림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창문 틀로 실내를 들여다본 모습이잖아요. 벽난로가 있는 곳에는 여우가 쏙 얼굴을 내밀고 있고, 벽난로 위에 마치 거울 같은데 거울 안에 사람들이 갇혀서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방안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그 옆에 책장이 열리면서 코뿔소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밖에 있던 사과나무? 빼꼼히 고개를 내밀고 있고, 모자 옆 상자 안에는 누군가가 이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어. 그리고 <laughs> 의자가 쓰러져 있고 에르메스 구두도 있고, 파란색 테이블 위에 잉크가 넘어져 있고 거기에 발자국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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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서 어디까지 가나 봤더니 계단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는 고양이가 보입니다. 그 아래쪽에 푸들들과 강아지들이 막 뛰어놀고 있는데 에르메스 타일 문양도 있잖아요. 그 디테일도 너무너무나 예쁘고 또 계단에 카드들이 이렇게 있어. 이 난간에 표범이 걸쳐져 있습니다. 너무 좋아.
가만히 하나하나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재밌는 장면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마슐프랑 숨은 그림 찾기 하면서 이 모델이 여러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다섯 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연한 하늘색과 요 핑크색이 쨍하게 들어가 있는 요 컬러 중에 뭐를 고를까 고심을 하다가 제 얼굴에 직접 이렇게 대보니까 요 컬러가 저한테는 가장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 한동안 하고 다니다가 액자로 만들어서 집에 걸어놔도 너무 예쁘겠다. 이 그림 자체가 정말 재밌고 쳐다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뭔가 너무 일만 하는 나 자신에게 한번 좀 선물을 주고 싶었어요. 가끔 이렇게 스스로에게 선물 잘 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또 다른 느낌이 나오죠. 뭔가 화이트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들고 포인트로 이렇게 핑크와 옐로우가 적당하게 지나가줘서 또 너무 예쁘고 이쪽을 보면 다시 또 엄청나게 쿨 톤으로 보이잖아요. 화이트 바탕에 연노랑에 핑크 그리고 하늘색이 주 컬러인 쪽으로 또 바뀌고 요즘에 뭐 이렇게 머리에도 잘 쓰시더라고요. 조금 더 접어서 해야 될 것 같긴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두 번을 묶으시더라고요. 볼레로 약간 가디건처럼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로는 또 옷도 만들 수 있잖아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머플러로 하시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자기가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 이거는 활용도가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접었을 때 언뜻언뜻 보이는 컬러들이 이 제품이 지금 시즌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도안을 디자인하는 것도 정말 오래 걸릴 것 같고 얼마나 재밌는 상상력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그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 그림을 그릴 때 그 작가의 정신세계, 마음 상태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더 행복해지는 제품이었습니다. 지난번에 쇼핑했는데 발볼 넓힘을 맡긴 상태여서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던 그 슈즈를 보여드릴게요. 약간 발이 커 보이긴 하는데 너무 예뻐요. 이 슈즈는 제가 직접 신으려고 로코코율 슈즈로 제작을 했거든요. 완전히 같다! 제가 좋아하는 컬러톤으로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laughs> 도착을 해서 한번 신었습니다. 신었는데 생각보다는 단단한 느낌? 그래서 오래 걸을 수는 없고 격식을 차리는 중요한 자리나 데이트할 때 실외에 걸을 때 요즘 날씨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느낌? 왜냐면 앞코가 막혀 있잖아요. 너무 덥더라요. 그죠? 뒤가 뚫려 있어도 앞코가 막혀 있는 거는 이제는 한동안은 좀 못 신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오고 있는 무더위입니다. 뀨! 필라테스입니다. 이런 느낌. 이건 제가 정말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구찌, 구찌찌에서는 무엇을 구매했을까요? 모자입니다. 이렇게 쓰면 이거를 당겨줍니다. 이렇게 머리를 묶어줘야 더 예뻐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앞으로 눈을 가릴 듯 말 듯 써주는 거죠. 음, 띠어이어이어. 이렇게 머리를 묶는 게 더 예쁘다. 셔츠에 반바지에 이런 거 하나만 딱 써줘도 갑자기 패셔너블해 보이는 뭔가 이런 밀짚 모자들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다 다르더라고요. 위에 모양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이것도 자세히 보면은 제가 장두형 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좁은데 여기가 길어요. 근데 그 모양대로 되어 있어서 또 좋고요. 여기가 그냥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은근히 뭔가 장식적이면서도 은근히 발랄하고 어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 스트랩 있는 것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뭐 여기 리본은 거의 다 이렇게 리본이 되어 있으니까요. 구찌 마크 작게 들어가 있는 것도 좋습니다. 구찌 마크가 너무 크게 들어가 있는 것도 좀 그래요. 이 제품은 너무 예쁘다. 잘 산 게 맞은 걸까? 가격도 꽤 되는데? 라고 고민했었는데 너무 잘 쓸 것 같습니다. 잘 샀어. 그리고 이번 여름에 제가 또 신으려고 로코코율 샌들을 만들었는데요. 양가죽으로 다 바꿔보았습니다. 제가 컬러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흔하지 않은 컬러, 명품 매장에서도 시즌 컬러로 잠깐 나왔다가 사람들이 막 사려고 몰려들면 다 팔려서 없는 그런 컬러 있어요. 제 손톱 컬러랑 비슷하기도 하고 이거 베이지인데 약간 pinkish한 베이지거든요. 안에도 핑크 양가죽으로 하고 겉에는 베이지 핑크 양가죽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창은 홍창이라고 완전히 스웨이드 가죽창이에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뭔가 딱딱한 느낌이 안 들고 가볍습니다. 그런데 이거 신다 보면은 비닐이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처음부터 비닐을 벗겨서 신으셔도 되고 신으시다가 이렇게 비닐이 조금씩 드러나고 까지는데 그때 이렇게 벗겨내시면 다시 새 신발처럼 신으실 수 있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새로 만들었거든요. 스카이 블루 너무 예쁘죠? 명품 매장에서도 이런 컬러 찾으려면 몇 시즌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컬러라고요. 그냥 제가 신으려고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까 로저비비에랑 같이 보여드렸던 클링크 소재의 광이 나는 퓨어 핑크, 발바닥이 닿는 부분은 또 양가죽으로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만들었고요. 메탈릭 핑크, 딥한 핑크 느낌인데 실버 펄, 핑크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고 깨끗해 보이는 이것도 양가죽이고요. 완벽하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은 다음 주에 오픈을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 신어보고 이렇게 다녀보니까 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여기서 아마 오픈을 했을 텐데 저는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한 군데가 보여서 딱 한 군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눈에 보여가지고 다시 더 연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다음 주에는 오픈을 하지 않을 거고요. 저 혼자 그냥 <laughs> 일단은 신고 다닐게요. 미안해요, 로율님들. <laughs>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오픈 안 한다고. 제 스타일이 그래요. 제가 의도하지 않은 부분인데 문제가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웬만한 분들한테는 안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제가 이미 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사랑하는 로율님들이 가져가서 저랑 같은 걸 느끼실까 봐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조금 너무 멘붕이 와서 운전하다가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지? 어떤 방법으로? 정말 많은 생각들이 머리에 가득 차가지고 운전해서 집에 와서 주차장에서 주차를 해놓고 차 안에서 거의 한 시간 동안을 가만히 있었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는 해결을 하고 넘어가야겠다 싶어가지고 네, 다음 주에 오픈을 안 하는 걸로. 그래서 오픈을 할 때 되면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굽 디자인을 한번 바꿔볼까 이참에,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조금 더 유니크하게, 뭔가 지금도 너무 완벽하긴 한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 제 성격이 그래요. 이래서 피곤한 거야. 스스로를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 그래도 한번 신고 있어 볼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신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요. 더 잘하고 싶어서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렸을 때부터 그 미술 작가를 하고 제가 상상한 거를 현실화시켜서 마무리까지 그냥 저 스스로의 기준에 만족이 돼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쁘죠? 예쁘긴 예뻐. 너무 예쁘지. 이런 거 진짜 어느 매장에서 봤어요? 그리고 자라에서도 정말 많이 구매했는데 그중에 간추려서 한번 스피드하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예쁘더라고요. 치노 반바지 같은 마소재 같은, 진짜 마는 아니고요. 모달로 되어 있는 탱크탑인데 이거 너무 부드럽고 쫀쫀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디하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서 입어봤는데 너무 편하고 집 앞에 나가거나 어디 뭐 바캉스 가거나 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 탑이 은근히 좋아요. 그리고 이 치마, 요 치마 괜찮습니다. 요게 자수가 놓아져 있는 겉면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속치마도 이렇게 하늘하늘한 여름 이불 소재 같은 그런 소재가 한 번 더 들어가서 살색이 비치는 것 같은가 하지만 비치지는 않는 그거의 미니스커트인데, 저 원래 자라에서 S 사이즈 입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 크더라고요. 제가 허리가 여기거든요. 그러면은 요 정도에는 좀 걸쳐졌으면 좋겠는데 너무 여기서 걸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X 스몰로 다시 교환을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지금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위에 끌로에에서 구매한 실크 하늘하늘한 탑을 매치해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원피스, 요거 니트인데 여기 위에 이렇게 진주가 이렇게 진주 진주 아까 가까이 왔을 때 많이 보셨죠? 진주 디테일들이 귀엽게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물론 여기가 너무 파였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탱크탑 같은 브라를 해줬는데 프린세스 탐탐 거를 해줬습니다. 너무 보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주고 있지만 머리로 좀 가려요. 롱 헤어가 이럴 때 좋습니다. 부유방 가리고 겨드랑이 가려주는 거, 이런 거 좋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머리가 길잖아요. 제가 엘에이에 여행 갔을 때 택시를 타고 막 공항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떤 여자분이 사이클을 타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멀리서 봤는데 어머, 겨드랑이 털이 너무 기신 거예요. 어떤 상황이 되냐면 이게 더 길어지면은 바람이 불면 겨드랑이 사이에 머리카락이 껴서 이렇게 바람에 날리면 진짜 웃깁니다. 제 개그 욕심 때문에 <laughs> 너무했어요? 아니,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근데 이게 한쪽만 <laughs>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날리면은 덜 웃긴데 양쪽이 이렇게 어 진짜 얼마나 웃었던지. 새로 오신 로율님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너무 놀라지 마세요. 저는 이렇게 좀 우아한 말투로 개그를 날리는 걸 좋아합니다. 이 치마는 보셨죠? 산 뮤지엄 갔을 때 이 치마 입고 있었잖아요. 이렇게나 깃털이 달려있는 디자인인데요. 저도 되게 실험적인 스타일 그리고 초럭셔리한 스타일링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 깃털 지금 여름에는 좀 그래. 근데 이런 거는 넣어두셨다가 가을에 입으면 좋습니다. 봄, 가을. 겨울에는 좀 추운 소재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원피스는 한쪽 어깨가 걸쳐지고 한쪽은 완전히 오프숄더가 되는 비대칭 원피스예요. 여름 소재로 되어 있는데 꽤나 톡톡합니다. 그리고 안감이 이 끝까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치거나 그러지 않아서 우리 알잖아요. 원피스 어떨 때 입어요? 코디하기 좀 그럴 때 원피스는 하나만 툭 걸치면 되니까 되게 편하잖아요. 그런데 한쪽 어깨가 이렇게 없으니까 우아하면서도 멋낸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서울의 도심, 특히 여름에 슬리퍼 같은 거 신고 이런 거 신어줘도 예쁘고 이런 샌들 같이 매치해줘서 신어도 너무나 예쁘고 그냥 뭐 운동화는 좀 안 어울려요. 슬리퍼 같은 거. 이것도 제가 가슴 부분이 너무 많이 나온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예뻐요. 이 허리를 잡아주고 이렇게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뭔가 되게 발랄해 보이고 귀여운데 바캉스 룩으로 너무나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거 말고 도시에서 입고 다니기에는 가슴이 너무 파여 있어요. 그래서 top을 매치해주고 그리고 이걸 레이어드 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알아요? 레이어드 잘못하면 되게 없어 보여요. 뭔가 캐주얼해 보이는 것과 없어 보이는 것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잘못 레이어드하면 우아한 느낌이 확 떨어지면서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바캉스에만 입으셔라. 도시에선 좀 무리, 무리 됐어요. 이거 은근히 이 겉감 소재를 이중으로 사용해서 되게 톡톡해요. 그리고 무게감이 조금 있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아하고 롱이고 롱이면서도 너무 퍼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웬만하면 거의 다 S 사이즈로 입는데 이번에 여름 제품들은 자라가 좀 사이즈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X small로 교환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추드리는 원피스인데요. 꽃 디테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 정말 이 원피스 입고 이 영상 좀 봐주세요. 천상계 분위기를 어필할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그러면서도 귀여우면서도 디테일이 있죠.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역시 좀 커요, 사이즈가. 그래서 X small로 바꿀까 하다가 이게 탄성이 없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무 끼면 또 안 예쁠 수도 있겠다. 그냥 이렇게 약간 루즈한 맛에 펑퍼짐한 맛에 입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원피스였어요. 이건 너무 예뻤기 때문에 딱 입는 순간 바로 입고 나가서 촬영을 해야겠다. 그래서 브이로그에서 이렇게 입었기 때문에 바꿀 수 없어요. 제가 가장 강추드리는 원피스입니다. 물론 가슴 부분이 많이 파였어요. 그래서 이 가슴 부분에 가로로 지나가는 요즘에 브라탑인데 티셔츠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 브라탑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걸로 가슴 골이나 가슴을 이렇게 가려주면 벌어지진 않더라고요. 이게 내려가도 그냥 살색 탑이 보이기 때문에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뭔가 컬러가 더 들어와 버리면 이 퓨어한 맛이 좀 없어질 것 같아서 그런 탑을 추천드리고요. 이거 잠옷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입어볼까요? 잠옷, 잠옷, 잠옷. 자, 요거 스트라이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입을 때는 요거 스트라이프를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맞춰지게. 그래야 눈이 너무 혼란스럽지 않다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자유롭게 다니면 되겠죠? 너무 잠옷으로 괜찮지 않아요? 요즘에는 이런 잠옷 같은 스타일을 밖에 입고 나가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이 바지만 입고 나가긴 좀 그래요. 요 셔츠는 괜찮거든요. 요거 그냥 반신반의 하면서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딱 배송을 받았는데 예쁜 거예요. 잠옷도 예쁜 거 입고 있어야지. 결혼했는데요. 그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엄청난 그 자린고비 정신을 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오늘 쇼핑한 거 보여드리면서 이런 얘기할 건 아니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잠옷을 이렇게 따로 구매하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원래 정말 그 밖에서 입었던 옷 해지고 해지면 밖에서 입기 좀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잠옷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결혼을 하니까 너무 그러면 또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외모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마쇼프 앞에서 상당히 그 자연 모습 그대로를 좀 보여주긴 합니다. 이렇게 꾸민 모습을 잘 안 보여주는데 가끔 이렇게 꾸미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잠옷도 조금 구매는 해야겠다 이런 생각에 구매했습니다. 자, 급하게 마무리해볼게요. <laughs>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이율아트. <laughs>